이십삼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 번부터 시작할게. 로버트 블랙버그 그리고 스티븐 허치는 주목했다. 주목한 내용 일단 중요한 내용이고, 뭘 주목했냐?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분명하지 않다는 걸 주목했다. 자, 이제 이 that절 전체가 분명하지 않은 내용인데 이 that절 안에 작은 that절이 또 들어가 있어. 첫째 that절, 둘째 that절. 그거를 and가 연결해주고 있지. 자, 첫째, 뭐가 분명하지 않냐? 일관성이 항상 미덕이다라는 생각이 잘못됐대. 아, 이거 분명하지 않다. 그러니까는 원래는 일관성이 미덕인데 이런 특수한 환경 속에서는 미덕 좋은 게 아니라는 거야. 그 다음, 인간의 판단의 장점들 중 하나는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원래 좋은 거라고 생각됐는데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어, 안 좋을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일단 두 가지, 일관성, 인간의 판단, 이 두 가지가 소재인데 뭐 좋은 게 아닐 수 있다기 때문에 그럼 좋은 건 뭐냐가 더 중요해. 따라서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이득이 될 수 있다. 가주어. 자, 뭐가 이득이 될 수 있냐? 진주어. human judgment와 어, 인간의 판단과 통계적 모델을 합치는 것이 이득이 될 수 있다. 자, 갑자기 통계적 모델이 나와서 좀 당황스러울 텐데 새로운 게 아니야. 이 일관성이 통계적 모델이라고 봐줘야 돼. 이 통계라는 게 뭐야? 어, 평균 같은 거지. 여러 상황들을 다 확인해 봤더니 이런 평균 값이 나오더라. 그게 통계치거든. 그건 바로 일관적인 거지. 그래서 이게 주제문이야. 음, 두 가지를 합치는 게 위에서 나왔던 거대로 따로따로는 확실히 좋은지 모르겠지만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두 가지를 통합하는 건 확실히 좋은 거더라. 그리고 뒤에 다 똑같아. 이제부터는 블랙버그, 허, 허치 모르겠어 이름 은 조사했다, 이러한 가능성을. 자, 조사 방법이 이제 나오지. 첫째, 시킴으로써 슈퍼마켓 매니저로 하여금 예상하도록. 뭐를? 수요를. 뭐에 대한? 특정 상품에 대한. 그래가지고 통합적인 합성 예측을 만들어내도록 만들므로써 이걸 조사하고 싶었단 말이야. 자, 매니저가 forecast를 하는 게 바로 human judgment야. 예시지, 예시. 근데 이걸 또 어떻게 하냐? 평균값을 내므로써 이러한 판단을 어, 통계적 모델의 예측과 함께. 이건 아까 얘기했던 바로 똑같은 거지? 여기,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
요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를 다 한꺼번에 해보라고 했더니 그 다음 논리는 이러한 exam의 어떤 논리 이면에 있는 생각은 뭐냐? 통계적 모델은 가정한다. 안정적인 조건을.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consistency야. 그래서 설명할 수 없다. 효과를, 영향을 어디에 미치는? 새로운 이벤트에 미치는. 자, 다시 얘기할게. 통계적 모델이라는 거는 전체의 평균 값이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이벤트가 오면 이거에 영향을 제대로 미칠 수 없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어떻게? 매니저가 for, 어, demand를 forecast를 하는 거지. 인간이 직접 변수에 대한 어떤 어, 보- 변수를 이제 커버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행동과 같은 어떤 행동? 경쟁자에 의해 취해지는 혹은 새로운 상품의 도입과 같은 이 두 가지 같은 변수가 있을 때, novel 새로운 이벤트가 있을 때를 대비해서 어, 이 human judgment가 들어가는 거지. 하지만 인간은 통합할 수 있다. 이러한 새로운 요소들을 그들의 judgment. 그래서 통계 자료도 중요하고 인간의 판단도 중요하다는 게 글의 요지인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똑같은 얘기해. 합성물 두 가지겠지. 인간의 판단은 평균 그리고 통계적 모델의 이 두 가지로 인간 판단과 통계적 모델의 평균 값. 이게 바로 합성물인데 이것이 prove to be 뭐뭐인 것으로 드러나다. to부정사 쓰는 거 기억해주고 더 정확한 것으로 드러나다. 둘 중 하나만 하는 것보다 통계적 모델 혹은 혼자 일하는 매니저 둘 중 하나보다. 그래서 아까 했던 이 번이랑 요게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형광펜을 칠하도록 하겠어. 그 다음 삼십이 번. 많은 초기 인터넷 회사들, 회사 투자자들은 집중했다. 거의 완전히 소득 성장에. 뭐보다는? 총 소득보다는. 자, 그 이 글을 미리 얘기할게. 미리 형광펜도 다 칠할 건데 여기 순서라고 써있지. 삼십이 번이 원래 유형이 순서가 아닐 거야. 근데 이 글은 순서로 변형해서 내기가 딱 좋아. 원- 인과관계가 이제 세 가지로 정리가 된단 말이야. 뭐 미리 내용을 다 얘기해버리면 아까 처음에 나온 어, 인터넷 회사들이 총 수익보다 음, 성장, 소득 성장에 집중을 했다. 그게 첫 문장.
그것은 바로 그렇게 그래 그래가지고 어, 소득 성장을, 그러니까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 꼼수 같은 걸 쓴, 쓴단 말이야. 광고 교환 같은 거. 근데 이게 회계사들이 보기에는 올바른 원칙, 원칙에 어- 어긋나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하지 않는다. 이 세 가지 내용이야. 그래서 주제라고, 하- 뭐 주제 찾기를 굳이 낸다면 첫 문장만 봐도 괜찮은데 그렇게는 뭐 주제를 마- 딱히 말하기 좀 그래. 뭔가 이렇게 변화가 있었던 내용들이란 말이야. 처음에는 이렇게 했는데 문제가 있어서 없어졌, 없어졌다. 꼼수가 있었기 때문에 없- 없어졌다. 그래서 순서로 내기 딱 좋아. 많은 초기 인터넷 회사들은 얻었다. 대부분의 그들의 소득을 광고를 팔므로써, 광고 공간을 팔므로써. 어떤 공간? 자기 웹사이트에 있는 공간. 지금 뭐 네이버 다음 생각하면 돼. 광고 공간을 파는 거야. 어, 보고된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 수익을 늘리기 위해서 몇몇 사이트들은 교환하기 시작했다. 광고 공간을. 느낌 딱 오지? 네이버가 다음에게 광고 공간을 주고 다음이 네이버에게 광고 공간을 주는 거야. 그러면 광고 공간을 팔았기 때문에 각 회사는 소득을 이제 얻을 수 있어. 근데 어떻게 되지? 각 회사가 또 광고 공간을 샀기 때문에 지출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총소득은 영이 되는데 어쨌든 각 회사는 그 소득 성장 면에서는 분명히 발달이 발전이 있는 거니까 약간 사기 같은 거야, 사기. 자, 그다음. 그래서 이제 그 설명이 나와. 회사 A는 둘 것이었다. 광고를 자기 웹사이트를 위한 광고를 어디다가? 회사 B의 웹사이트다가. 네이버의 광고를 다음에 한 거야. 그리고 회사 B는 둘 것이었다. 광고를 자기 웹사이트의 광고, 그러니까 B의 웹사이트지, 의 광고를 A의 웹사이트에 둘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소득과 지출이 똑같기 때문에 원래는 이득이 없는 건데 어쨌든 소득을 늘렸다는 거로 이제 뭐랄까 사기 같은 걸 치는 거지. 어떠한 돈도 어, 수중 바뀌지 않았다. 수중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하진 않겠지. 소득 어, 수, 소득을 얻고 지출한 거니까. 하지만 각 회사는 각 회사에 기록된 소득은 그리고 지출은 아이고, 여기 동사를 미리 체크해놨는데 놓쳤네. 각각의 회사는 기록했다. 어, 소득과 지출을. 어떤 소득이냐? 가치를 위한 소득. 뭐의 가치? 공간의 가치. 어떤 공간? 그 회사가 포기한 공간. 즉, 공간을 포기하고 이 광고비를 받은 거야. 그리고 지출. 가치에 대한 지출. 자기의 광고에 대한 광고비를 냈다는 소리야. 쉽게 얘기하면 그것이 두었던, 어디다 두었던? 다른 회사의 사이트. 그래서 돈이 거래되지는 않았다는 거야. 돈이 거래되지는 않았지만 기록만 된 거지. 돈이 왔다 갔다는 하진 않겠지, 당연히. 이렇게 기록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눈 감고 아웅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 이러한 관행은 little은 부정어지. 거의 올리지 않았다. 총 어, 소득을. 그리고 초래했다, 유발했다, 어떠한 추가적인 현금의 유입도. 하지만 그것은 분명히 기록된 소득을 증진시키긴 했다. 실제로는 돈을 벌지도 않았지만 번 게 아닌데도 기록으로는 소득으로 잡힌 거야. 이러한 관행이 재빨리 두어졌다. 수동이야. Be put to an end. 끝났다, 의역하면. 왜냐하면 회계사들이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이러한 관행이 충족시키지 않았다고. 기준을. 어떤 기준? 소득 인식 원칙. 말도 안 되는 짓이었던 거지, 쉽게. 그래서 금방 끝났대. 자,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순서만 좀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 삼십삼 번. 학자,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오랫동안 주장해왔다. 신화는 준다고, 구조와 의미를 인간의 인생에. 자, 세미콜론 있으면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야. 의미는 증폭된다고. 신화가 세계로 진화할 때. 신화가 세계로 진화하는 게 여기 이제 뒤에 나와 있거든? 이거랑 같은 말이야. 신화인데 사람의 믿음을 살 때. 이거 약간 주식시장이랑도 비슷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가상세계랑도 비슷해. 실제로 메타버스 같은 걸 생각해봐. 거기다가 아무 의미를 안 두면 메타버스 시장은 망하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거기 있는 아이템에다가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떼돈을 버는 거지. 실제적으로 물건을 얻는 건 없는, 없는데도 말이야. 되게 특이한 개념인 거야.
가상세계, 그래서 이 첫 문장은 결국 가상세계를 말하고 싶은 비유였어. 옛날 신화를 빌어, 어, 빌어서 설명한 거지. 가상세계의 능력, 필요를 충족시키는 은 성장한다. 근데 조건이 있어. 언제일 때만? 많은 사람들이 그 가상세계를 믿을 때에만. 가상세계가 선생님처럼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가상세계에 있는 전자화폐 이런 걸 안 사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한테는 그 가상세계에 돈 쓰는 게 말도 안 되는 짓이고, 그러면 나 같은 선생님 같은 사람만 있으면 이 가상세계는 망하는 회사인 거지. 메타버스 이런 거 백 퍼센트 망하는 거야. 근데 실제로 사람들이 의미를 부여하기 시작했지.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있어 지금. 어쨌든 반대로 가상세계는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없다. 단순한, 단순히 소수의 지지자들에 의해서는. adherent가 원래 부착된 사람인데 여기 서포터라고 의역할 수 있어. 동의어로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생각해봐라 차이를. 전 세계적인 스포츠, 야구, 축구, 축구와 내가 만든 게임을 한번 이 차이를 한번 생각해봐라. 내가 친구들과 만든, 아홉 명의 친구들과 그리고 정기적으로 하는 게임. 그래서 이 내가 만든 게임은 재밌어. 나의 게임은 재밌는 게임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게임일 수도 있고 우리 나를 포함한 열 명의 시간과 집중을 소비할 만한 게임일 수도 있다. 만약 이것이 도달한다면 한계에 우리 열 명에게. 그래서 우리 열 명의 한계에 도달한다는 거는 더 이상 열 명에게만 재미있다는 거야. 그렇다면 그치만 however로 바꿀 수 있지. 맨 앞으로 빼서 하지만 이 게임의 한계가 열 명에게 도달될 때 이 게임의 궁, 게임은 궁극적으로는 이상한 취미가 된다. 그리고 그 게임은 제한된다. 사회적 기능 면에서. 그 게임, 아, 가지게 된다구나. 그 게임은 가지게 된다. 제한된 사회적 기능을. 열 명 외에게는 어필할 수 없는 게임인 거야. 근데 축구는 어때? 수십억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는 게임이 되는 거지. 막 발로, 발로 공을 차는 거를 만약에 사람들이 의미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축구는 아무 의미가 없는 이상한 짓이 되는 거야. 근데 몇십억 사람들이 발로 공을 차서 뭔가 기술로 공을 특정 공간에 넣는 거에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에 축구는 세계적인 게임이 된 거지. 가상세계가 의미상 주어야. 제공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널리 퍼진 가치를 그것의 참가자들이 충분히 커야 큰 그룹이어야만 한다. 사회라고 고려될 수 있는 큰 그룹이어야 된다. 아까 그거랑 똑같지, 그지? 가상세계가 어떤 아까 가- 아까 나왔던 뭐 신화든 가상 세계든 간에 의미가 있기 위해서는 많은 참가자들이 있어야 된다가 두 번 나온 거지. 똑같은 내용이야. 그러한 한계점이 도달될 때 심리적 심리학적 가치가 바뀐다. 널리 퍼진 사회적 가치로. 이건 뭐 추가적인 내용이니까 별로 중요하진 않고 주제문 두 문장에 집중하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세 지문만 할게.